여러분 보이시죠? 고구마. 아, 이렇게 기가 막혀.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어, 이런 걸 왜 만드니? 아우 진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전국에, 아니 전 세계에, 엊그저께는 과테말라, 과테말라? 아, 과테말라에서도 메일이 왔어요. 아, 이게 준서, 빵준서가 날로, 그래서 이제 굉장히 월드 클래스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살겠습니다. 월드 스타가 되는 거죠. 예. 빵준서가 예, 이렇게 다양한 음, 나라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게 사뭇 아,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 크다라는 것을 늘 감사드리면서 오늘 또 준서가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서한 빵은 이게 뭐죠? 고구마. 지난 시간에는 제가 이제 그 호박, 가을에 상징 호박이잖아요, 그죠? 또 가을 하면 또 이렇게 고구마가 또 유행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유행이 아니라 이렇게 소 이렇게 걷어들이는 어떤 그런, 또 가을 되면 먹어줘야 되는 고구마. 물론 이제 고구마 그러면 이제 군고구마 겨울에 뭐 이렇게 먹는 것도 있지만 계절에 탁 어울리게 딱 만들어서 어, 먹을 수 있는 고개. 에, 지난 시간에는 호박빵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준서도 아, 근자에 또 보기 드물게 아주 그 맛있는 간식을 예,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로 할 거냐면 빵 아니고 머핀. 밀가루 안 들어가고 어, 그냥 아주 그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머핀을 오늘 또 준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준서를 믿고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은 음, 오늘 또 이 시간을 맡겨주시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볼에, 볼에 음, 고구마를 어, 저는 이제 고구마를 이렇게 쿠킹 오일에 싸서 오븐에 구웠어요. 오븐에 한 사십 분 정도, 예, 한 사십 분 정도 구웠는데 고구마를 이제 까서 어, 사실은 이제 뜨거울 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뜨거울 때, 따뜻할 때. 예. 그래서 찌는 거보다는 구운 거가 훨씬 맛있다는 거. 준서가 지금까지 고구마를 참 다양하게 그 썼었는데요. 준서가 가장 고구마 중에서 아 정말 이 고구마 맛있어 라고 했던 고구마가 호박고구마가 아니라 전라도 익산인가에서 나오는 길쭉인가 날씬이 고구마인가 그게 있어요. 저 그 고구마를 먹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구마로 빵을 개발했었어요. 언젠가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요렇게 하다 보니까 고구마 케이크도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 그지? 어, 고구마 케이크. 아, 또 준서가 하는 고구마 케이크는 믿어도 돼. 죽어. 너무 맛있어. 그래서 고구마를 이렇게 이제 구운 거를 까서 넣어주세요. 자, 이제 고구마 머핀을 본격적인 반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너무 간단해서 눈 깜빡하고 나면 반죽이 끝났어. <laughs> 고구마를 먼저 밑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팥, 하얀 앙금 쪄 넣어주세요. 그냥 제가 넣는 순서대로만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크림치즈, 그 다음에 설탕, 그리고 이거에 노른자, 필수 재료 소금, 그 다음에 바닐라 오일, 그리고 브랜디. 집에 양주 아무거나 있으시면 쓰시면 돼요. 예. 럼도 좋고. 그 다음에 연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분. 밀가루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 전분은 옥수수 전분 넣어도 상관 괜찮고 그냥 감자 저기 감자 전분 넣어도 되는데, 보통 제과에서 많이 쓰는 거는 콘스타치를 해갖고 옥수수 전분은 많이 써요. 예. 되도록이면 사실 때 옥수수 전분 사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버터를 넣어서 돌려주세요. 섞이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반죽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저기 정말 여러분 이거 해주시면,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밀가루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예, 알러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알러지 걱정, 밀가루 알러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마음껏. 예. 오늘 이제 준서는 어디다가 머핀을 할 거냐면 요 틀에다가, 이거 그냥 인터넷 검색하시면 나와요.
제가 이게 원래는 고구마 케이크를 할까 머핀을 할까 하다가 머핀을 했는데 고구마 케이크 사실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내가 해보니까 해야 되겠어. 좀 복잡해도 고구마 케이크 한번 해야 되겠어. 고구마 케이크. 여러분 여기 노른자 많이 들어갔잖아요. 이거면 노른자 많이 들어가고 흰자 남았죠. 흰자 얼려놓으세요. 언젠가 마카롱 합니다. 올해 분명히 마카롱 합니다. 예. 그래서 흰자 얼려놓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꺼내셔서 쓰시면 돼요. 마카롱 반드시 합니다. 얘는 틀에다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채워주시면 돼요. 왜냐면 부푸는 게 아니라서 올라오긴 하는데 그 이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아요. 예, 그래서 해주시면 돼요. 요게 그러니까 고구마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 밤고구마, 밤고구마를 사면 요거보다 반죽이 좀 돼요. 그러니까 고구마도 어떤 고구마, 어, 내가 뭐 어떤 고구마 할 거야. 예, 판단하시는 거야. 재료는 만드는 사람이 그 재료를 잘 선별해서 만드시면 훨씬 이제 맛있고 자신만의 특징이 있는 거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것도 역시 에어프라이기에다가 지난 시간부터 이제 앞으로 제가 빵준서가 할 수 있으면 반드시 에어프라이기랑 같이 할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오븐이 없어도, 아우 나는 오븐이 없어서 빵을 못 맹글어 먹어요 준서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그래서 오븐에서 저 이 데크 오븐은 백, 이백에 백육십 도 놓고 이십 분 정도 구워보겠습니다. 고고고! 사실은 익힐 게 없어. 그쵸? 이, 익힐 게 없잖아. 재료가 다 있는 거야. 계란만 익으면 사실 계란 빼고는 거의 다 익, 그냥 먹어도 되는 건데, 이제 계란 익히고 약간 이제 구조적인 어떤 그런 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칼라. 예, 그래서 굽는 거니까 잘 구워서, 예, 여러분들 얘기지만 빵은 무조건 냉동고, 예, 냉동고에 넣어서 어, 드시면, 근데 조금만 못 만드니까. 예.
에어프라이에 들어가 있는 우리 고구마 머핀이 다 됐습니다. 이십 분 구웠습니다. 백칠십, 백팔십, 백팔십. 제과 기능 백팔십. 요렇게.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에어, 에어프라이 이거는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발견인데? 여러분 이제 보시면 얘는 이십 분 만에 다 구워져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얘는 아직 색깔도 안 났어요. 칼라가 좀 늦게 나는 것 같아요. 음, 에어프라이어가 확실히 열량이 세네요. 네, 데크 오븐에서 구운 것도 다 됐습니다. 칼라가 좀 틀리죠? 예, 쟤는 이제 에어로 돌리는 거고 얘는 대류열로 그냥 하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온도를 이백 도 놨는데 조금 더 높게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다 됐습니다. 그거 팁을 드리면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냉동고 넣어 놓으셨다가 저녁 때 밤에 긴긴 겨울밤 가을밤에 출출하시면 꺼내서 렌지에 싹 데워서 드시면 정말로 최애 디저트가 됩니다. 최애. 여기 또 먹는 방법이 있어. 스푼 줘! 그럼 보이시죠? 고구마. 아, 이렇게 싹 노릇노릇. 이게 이제 욕심 부리면 입천장 싹 까집니다. 욕심 부리면 딱 들고 운명의 그 시간이죠. 여기 보시면 전달해드리고 싶은 맛이 있어. 근데 표정으로밖에 안 나와. 따뜻할 때 꼭 그 고구마 푸딩 먹는 그런 기분. 떠먹는 머핀. <laughs> 음, 기가 막혀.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 기가 막혀. 어, 이런 걸 왜 만드니? 아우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한 번 먹은 사람이 한 번만 먹을 수는 없어. 그지? 어? 맞지? 아, 말도 이렇게 잘해. 빵도 잘 만드는데. <laughs> 왕컵.
꼭 해봐. 그러면 정말로 준서를 더 사랑하게 될 거야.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에어프라이도 된다. 이십 분, 이 오븐에서는 삼십칠 분 구웠습니다. 삼십칠 분, 이백에 백육십 도에서. 여러분, 계절에 얻은 그 추수는 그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고구마도 나중에도 먹을 수 있지만 요때가 가장 맛있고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시기잖아요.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 겨울에 그 계절에 어, 그 풍미를 한번 느껴보시고 어, 그러면서 또 이렇게 뭔가 하나가 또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스킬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빵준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같이 느껴보시는 그런 시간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빵준서가 준비한 두 번째 가을 추수의 그 맛, 고구마 머핀 떠먹는 거예요. 음. 냉동고에다가 저장해 놓으셨다가 렌즈에 데워서 음. 가족끼리 밥 먹고 저녁에 긴긴 겨울밤에 탁 떠서 티비 보면서 드시면 정말로 화목한 애의 고구마 머핀이 되지 않을까 준서가 짐작해보면서 추천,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좀 아낌없이 팍팍팍팍 해줄 것을 진심으로 부탁드리면서 빵준서가 준비한 오늘 고구마 머핀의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